저는 이제 가스페를 향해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가스페는 제가 몇 년 전부터 꼭 가보고 싶었던 곳 중 하나였는데 드디어 가보게 되네요. 거기 가면은 자연 경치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가서 제가 제 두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와야겠네요. 와, 이 안개 봐. 저 위에 길이 끊겨 있는 것 같아, 안개 때문에. 여기 지금 가스페 가기 직전 펄세라는 곳이고요. 지금 이거 보러 간 겁니다, 이거. 저희가 지금 여기 있고 얼마 안 머네요. 뭐 한 오 킬로미터? 아, 근데 오늘 안개 껴갖고 이거 뭐 제대로 보이려나? 아, 여기 무슨 관광지인가 보다. 사람 겁나 많네. 저기도 절벽이 있는데 안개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요. 실루엣만 보이죠? 아, 저기 갈 수 있구나. 저기 사람 있네요. 나도 가봐야겠다. 아, 주차 빌려야 되는데 또 cash밖에 안 받네. Cash를 가져오고, 오케이. 한 시간. 뭐야, 잘못됐나? 돈을 안 받아. 그럼 뭐. 지금 저 펜스 있는 데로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길이 막혀 있는 느낌이에요. 저기서 사람 나오는 거 보니까는 저쪽으로 가는 길 같네. 이 집 뭔가 되게 운치 있다. 안개 배경 삼고. 와, 이런 멋진 절벽 바로 옆에 사는 건 무슨 느낌일까? 뭐 맨날 보면 아무 느낌 없겠죠? 절벽도 보이네요. Hi.
Hi.
Is there entrance fee?
It's uh, two dollars per person.
Oh, okay. I got twenty.
Okay, thank you.
아니, 또 여기 돈 받고 올라간 데였어? 근데 어차피 이불 주차비로 내려고 했으니까는 그거 안 낸 거 여기다 냈네요. 아니, 근데 이게 뭐라고 또 돈을 받아. 어? 아, 나 참 이 사람들. 근데 이 십자가는 뭐지? 여기도 절벽, 저기도 절벽. 어, 뭐야 저거. 아, 이거였구나. 그 뒤에 숨어있던 게. 와, 멋들어지네요. 아, 근데 앞에 더 이상 못 갑니다. 저 위까지 올라갈 수 있게 해주지. 아, 이거 물 빠지면 여기 연결되나? 아마 그럴 것 같다. Road trip 이공이삼 나랑 똑같네. 아, 근데 여긴 두 명이네. 아포 and 주주. 생각해보니까는 이 맑은 날보다는 오늘처럼 살짝 안개 낀 날이 더 멋질 것 같아. 안개가 걷혀서 주차장에서도 보이네요. 지금 이 철교는 사용한 게 아닌가 봐요. 저 위에 사람들 돌아다니네. 나도 한번 올라가 봐야지.
여기 잘못 걷다가 발 빠지겠다. 어, 여기 무서워. 이거 관리 제대로 안 돼 있을 수도 있잖아요. 난 가지 말아야지. 와, 이걸 이렇게 건너 저 사람? 지금 이렇게 바닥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데. 가스페 도착. 뭐 이런 흙들을 종류별로 쌓아놨지? 일단 이 포릴리온 국립공원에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국립공원 살짝 벗어난 곳이고 공원 안에서 캠핑을 할지 안 할지 결정을 못해서 일단 그냥 왔는데, 일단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 개겨보고 내일 캠핑을 하나? 아, 근데 날씨가 좀 날씨가 좋아야지 캠핑할 맛이 나는데 날씨가 또 계속 비가 올 것 같아갖고 일단 뭐 내일 일은 내일 보고 일단 여기서 하룻밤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는 저 불도저 옆으로 차가 지나갈 수가 있는데 지금 잠깐 걸어서 갔다 와 보니까는 피크닉 테이블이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로 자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옆에서 자는 건 좀 오바지. 저기 피크닉 테이블이 있죠. 저 멀리서 곰 한 마리가 튀어나와도 전혀 이상할 것 같지 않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곰 한 마리 보면 좋겠다. 오늘은 치맥을 할까 합니다. 치맥. 좀 전에 치킨이랑 맥주 사왔고요. 음, 아직 다행히 살짝 따뜻하다. 따뜻하다기보다는 온기가 남아있다는 표현이 더 어울리겠다. 짠. 오, 좋았어. 이 치킨이 한때는 따뜻했었구나 할 정도로 온기가 남아있네요. 아니, 다리살 왜 이렇게 뻑뻑해? 다리가 이 정도로 뻑뻑할 정도면은 가슴살 먹기 힘들겠는데? 지금 여기서 생선 섞인 맛 나요. 생선이랑 치킨이랑 바로 옆에서 준비했나봐요. 어우, 뻑뻑해. 도대체 여기 애들은 이 뻑뻑살이 뭐가 좋다고 그렇게 좋아하지? 뻑뻑하긴 한데 나쁘진 않네요. 아, 근데 목 넘김이 어우, 힘들어 힘들어. 그렇다면 맥주 한잔 해줘야죠. Cheers. 아, 별탈 없이 잘 잤네요. 저기 누구 한 대 또 와 있고. 근데 새벽 여섯 시부터 어저께 그 불도저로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시끄러워서 참. 이쪽으로 옮겨오길 잘했지. 어제 그냥 계속 저기서 잤으면은 새벽 여섯 시에 <laughs> 저 사람이 나 깨웠을 거예요. 나가라고. 아, 아저씨 너무 부지런한 거 아니야? 여섯 시부터 일을 해. 와, 날이 맑은데도 안개가 겁나 꼈습니다. 저기 있는 등대가 안 보여요. 와, 한 삼백 미터 정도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와, 저기 진짜 너무 멋있다. 이야.
와, 여기 진짜 미쳤다. 몬 세인트 알반 Trail. 저는 오랜만에 하이킹이나 좀 하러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 포릴리온 National Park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하이킹 trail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 초장부터 view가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지금 이게 살짝 낮은 지대로 내려가고 있는데 얼마 차이 나지도 않아요, 저쪽이랑. 근데 어, 춥다 여기는 살짝. 와, 저쪽에 beach가 있구나. 여기 내려가는 계단 있고. 와, 진짜 멋있다. 절경이다, 절경. Beach 한번 내려갔다 와보겠습니다. 조그만 폭포도 있네요. 어, 개 더운가 봐요. 물에 그냥 딱 붙어 앉아있네. 아, 또 앉았어. 이 하이킹 시작부터 계단을 타야 되니까는 아, 이거 체력 소모가 좀 장난이 아닌데요. 아직도 계단이 많이 남았습니다. 아, 힘들어. Observation Tower가 일 점 팔 킬로미터. 지금 여기고 일 점 팔 킬로미터면 어디야? 여기구나. 이렇게 했다 이렇게 오면은 삼 점 육 킬로미터인데 이거 한 바퀴 돌면은, 아, 근데 한 바퀴 돌 필요가 있나? 왜냐면 저는 해안가 따라서 하이킹을 좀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면 너무 안쪽으로 들어와 버리니까는 이 길이. 그리고 여기에 있는 하이킹 trail이 이쪽에 해안가 따라서 이렇게 갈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는 저는 그냥 여기서 일 점 팔 킬로미터까지만 찍고 다시 돌아와서 차 타고 여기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생각이 그렇다는 거지 마음 바뀔지도 몰라요. 늘 있는 일이지 뭐. <laughs> 아, 근데 이거 <laughs> 너무 올라간다. 계속 올라가는 길밖에 안 나오는데요. 이거 산딸기인가? 아, 근데 문제는 지금 시작한 지 한 오 분? 이것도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땀이 범벅입니다. 앞에 또 언덕. 오늘 샤워할 때 못 찾으면은 큰일입니다. 큰일 진짜. 근데 국립공원에서 샤워하는 데야 뭐 항상 있죠. 와, 여기 언덕은 꽤 가파른데요. 이게 화면상에는 그렇게 안 가팔라 보이는데 미쳤습니다 여기 지금. Observation Tower가 이쪽 길이네. 아, 개, 개 올라가야 돼. 아, 죽어. 그래서 숨 좀 돌리다 가야겠네요. 아, 힘들어. 아, 진짜 끝나지 않는 계단. 어, 예, 잠깐 앉아 있어야겠다. 지금 기온이 이십팔 도에 체감 삼십팔 도입니다. 와, 그러니까 개덥지. 아, 꼭 하이킹을 해도 이런 날씨에 하이킹을 해요. 아, 나 참. 무슨 전망대 같은 게 나왔네요. 와우. 안개에 가려져서 안 보였던 등대인데 지금은 잘 보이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bug spray 깜빡하고 안 갖고 왔는데 벌레들이 하나도 없네요. 다행히도. 그거 진짜 마음에 든다. 주차장이 저기다.
아, 겁나 올라왔네. 그래서 갑자기 맛있는 냄새 난다. 다 왔나 이제? 아, 여기구나. 징징대면서 걷다 보니까 어느새 도착하긴 했네요. 와, 여기서 화장실 칠백 미터 떨어져 있대요. 그냥 아무데나 싸고 말지. <laughs> 이제 이것만 올라가면 된다. 여기도 대기 한 층 있고 위에 하나가 더 있네요. 일단 여기부터 보고. 아, 생각보단 별게 없는데? 지금까지 봤던 거 아니야 계속. 그럼 한 층 더. 아, 여긴 살짝 춥다. 아, 근데 view가 일단 오면서 다 본 것들이라 <laughs> 저 등대도 좀 전에 봤고 여기 이렇게 안개 몰려오는 건 좀 살짝 멋있긴 하다. 지금 화장실 칠백 미터 사인 따라서 이쪽으로 걷고 있는데 맥주 마실 장소가 필요해서 이쪽 칠백 미터 사인 보고 사람들 당연히 안 오겠지 생각하고 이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여기 아, 딱 맥주 마시기 좋은 공간이 나타나줬네요. 아, 좋다.
La bonne dernière là, fait si tu veux, là.
아, 여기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들 많이 오네. 지금 뒤에 또 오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퀘벡은, 퀘벡은 야외에서 맥주 마시는 게 불법이 아니지? 아, 뭐 쫄 거 없네. King of the beer. 버드만 한 게 없어요, 맥주는. 짠! 네, 하이킹 와서 정상에서 마시는 맥주 한 잔은 정말 어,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어요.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확실히 돌아간 길은 내리막길이라서 뭐 그렇게 힘들지 않네요. 아, 점심을 먹어야겠네요. 점심을. 오늘 점심은 그냥 빵에다가 햄 세 장 깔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그거랑 사과 주스. 그냥 배 채우는 용도. 저 지금 두 번째 trail을 돌러 나왔습니다. 아까 너무 등산을 해버렸던지 지금 의욕이 살짝 사라졌어요. <laughs> 좀만 가서 간 좀 보다가 뭐 돌아올지 아니면 끝까지 갈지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여기 있고 파란 길은 걸어서 자전거, 그리고 빨간 길은 걸어서만. 그럼 전 빨간 길로. 아, 뭐 일단 출발해보죠. Bears use this trail. 여기 곰 출몰 지역이라네요. 나 곰에 대한 준비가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 곰 나타나봤자 니만 손해지. 응? 여긴 아까보다 경사가 훨씬 완만해서 뭐 그닥 힘들진 않네요, 아직까지. 와.
지금 제가 있는 이 포릴리옹 국립공원이 제가 지금까지 다녀본 국립공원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여기 경치는 진짜 다른 데랑 차원이 달라요. 아, 근데 이 마지막 구간 언덕 개 많고 <laughs> 겁나 힘들어요. 어, 저거 뭐야? 깜짝이야. 곰인 줄 알았어요, 이거. 어? 아, 여기구나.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여기 아주 좋은 자리에 의자가 있네. 아, 살짝 쌀쌀한데 좋네요. 고래 한 마리만 나타나주면 진짜 딱인데 더 이상 바랄 것도 없는데. 안주가 필요 없어요. 이 경치가 안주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마지막 사백 미터가 있네요. 그럼 여기 마지막 사백 미터엔 뭐가 있는지 한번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이 하이킹 trail이 되게 좁다. 어, 꽃들 이쁘다. 에, 뭐야, 벌써 다 왔어? 사백 미터 같지가 않은데? 아, 여기 또 내려가는 길이 있구나. 아, 이따 다시 올라와야 되는 길. 이제 거진 사백 미터 다 온 것 같은데 여기가 끝이겠네요. 여기가 끝 맞네. 땅끝. 와, 춥다 여기. 아니, 이렇게 아무것도 볼 것도 없는 데다가 왜 벤치를 만들어 놨나 했더니 지금 여기 올라오는 길이 저 끝에서부터 경사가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마지막 계단 딱 올라오자마자 어딘가 앉고 싶었는데 바로 앞에 앉을 데가 딱 나오네요. 뭐 view 이런 건 필요 없어. 그냥 앉을 데가 필요해요. 아, 너무 <laughs> 힘들다 오늘. 아, 근데 더 올라가야 돼 앞으로. 또 뭐야? 아니, 안개인지 구름인지 갑자기 어디서 몰려왔어요. 진짜 멋지다. 와, 진짜 개쩐다. 이 의자에 앉아서 잘 쉬고 이제 돌아갈 시간이 왔습니다. 돌아가는 길은 아까 온 하이킹 trail 말고 자전거랑 공유할 수 있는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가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저기 웬 집이 있네? 아니, 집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아, 좀 전에 집이 이렇게 옛날에는 진짜 집으로 썼나 봐요. 십구 세기에 이민자들이 와서 이 낚시하기 좋은 장소에다가 이렇게 집을 지었다고 하네요. 아, 이쪽 길이 훨씬 좋네.
나는 자전거 진입 안 되는 데가 훨씬 더 좋을 줄 알고 일부러 그쪽으로 갔는데 지금 여기 경치가 더 좋네요. 응, 아까 갈림길 나왔다. 여기 개 힘듭니다. 여기로 가지 마세요. 그냥 여기로 간 게 나아. 이리로 가면은 개 힘들고 볼 것도 없고 곰 나올 수도 있고, 여긴 안 힘들고 볼 것도 뭐 여기보다는 이쪽이 훨씬 낫고. 아, 드디어 도착했네요. 와, 아까 차 꽉 차 있었는데. 아, 배고픕니다. 냉장고에 삼겹살이 있어서 그거나 좀 꺼먹고 싶은데, 아, 근데 어디 가서 먹어야 되지? 여기 삼겹살 먹기 아주 딱이네요. 와, 씨, 맛있겠다. 어. 음. 어, 너무 맛있어. 진짜 멋지다. 저 이제 가봐야겠습니다. 할 일이 많네요. 설거지도 해야 되고 샤워도 해야 되고 어디서 잘지도 알아봐야 되고. 이제 설거지도 다 했고 저는 샤워하러 갑니다. 아, 수압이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살짝 불안합니다. 좀 전에 여기서 설거지를 했는데 이 수압이 이게 최고예요. 이거 해봤자 안 되고 샤워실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샤워 잘하고 나왔습니다. 수압, 물온도 둘 다 정말 형편없는 샤워였네요. 일단 오늘 스텔스 차박할 장소는 아까 봐두긴 했는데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럼 전 잽싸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기 한 대 또 있네요. 여기 좋네요. 어제 잤던 데보단 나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전 그럼 이제 차에 들어가서 디비 자도록 하겠습니다.